샬롬, 사랑하는 대구평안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아직 교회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교회에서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기쁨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 말씀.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나에게 멋진 아빠 주셨죠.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모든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강도사님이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들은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설교 제목을 외쳐볼까요? 오직 하나님만, 절대 하나님만. 오늘 유초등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236쪽 다니엘 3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목소리를 맞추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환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우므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어요. 자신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은 양보도 하고 배려도 하지만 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양보나 타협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에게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친구들은 핸드폰을, 또 어떤 친구들은 먹는 것을, 또 어떤 친구들은 자존심이 상하면 참지 못하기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절대로 양보하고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 자기의 목숨까지 내놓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다니엘서의 말씀은 남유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첫 번째 잡혀간 사람들 중 지혜와 학문이 뛰어난 엘리트인 다니엘과 또 그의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유다의 똑똑하고 좋은 인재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 자기 나라의 신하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특별한 지혜를 주셔서 이들은 바벨론 왕의 신하가 되어 왕을 섬기게 되었죠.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 유다, 애굽까지 점령한 가장 강력한 나라로서 느부갓네살 왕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최고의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아주 이상하면서도 왠지 중요한 꿈을 꾸었어요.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 불러 모았지만 아무도 왕의 꿈을 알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했어요. 그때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꿈의 내용을 말해 주었고 그 뜻을 설명해 주었어요. 그것은 느부갓네살이 다스리는 바벨론 뒤에 네 나라가 세워질 것이지만 이 모든 나라는 영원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의 나라를 물리치고 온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는 꿈이었습니다. 다니엘의 꿈과 해석을 듣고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이 모든 신 중에 최고의 신이며 모든 왕 중에 최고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다니엘을 세워서 온 지방을 다스리고 모든 지혜자의 어른으로 삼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통해 자신의 나라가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들었지만 마음으로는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는 자신의 승리와 영광을 기념하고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감사하기 위해 두라 평지라는 곳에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신상의 크기는 높이가 27m, 넓이가 3m예요. 그러니까 요즘 아파트 건물로 따지면 10층이나 되는 엄청난 높이의 거대한 신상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금을 입혔기 때문에 햇빛을 받으면 얼마나 눈부시고 웅장했을까요? 당시에는 높은 건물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아주 멀리에서도 그 신상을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건축을 다 마치고 기념하는 의식인 낙성식을 할 때 왕의 명령에 따라 바벨론에 있는 모든 신하들이 참석하여 왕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이 명령하시니 모든 악기가 연주될 때에 너희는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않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백성과 신하들은 우렁차게 울리는 여러 악기 소리가 들리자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왕의 신상에 절하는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 세상의 영원한 통치자, 영원한 왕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왕에게 가서 일렀어요. 아마도 유다 포로인 세 사람이 바벨론의 신하가 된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시여, 왕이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도록 세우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감히 왕을 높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왕의 신들도 섬기지 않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않습니다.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말에 느부갓네살 왕은 크게 화가 나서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를 불러왔습니다. 왕은 자신의 명령을 거역한 이 세 명을 당장에 죽일 수도 있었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고 하면서 내가 너희들을 풀무불에 던져 넣으면 세상의 어떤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라고 하며 자신이 세상의 최고임을 과시했습니다. 왕이 자기 눈앞에 보이지 않을 때에는 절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자기를 죽일 수도 있는 최고의 권력을 가진 왕 앞에서 이 세 친구는 어떻게 대답하고 반응했을까요? 왕의 말을 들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한 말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다니엘 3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자기들을 노예로 부리지 않고 바벨론의 신하로 세워준 느부갓네살 왕의 은혜를 저버리고 왕의 말을 거역하는 것 또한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세 친구들에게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 있었어요. 비록 몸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서 느부갓네살 왕을 섬기고 있지만 자신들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뿐이시라는 믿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왕으로 섬기는 하나님 외에는 결코 어떤 사람이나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결심을 보여준 거예요. 또한 그들은 자신들의 생명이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고 고백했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말하며 하나님 한 분만을 왕으로 섬기는 믿음을 지키는 데에는 어떤 양보도 타협도 없이 생명까지 바칠 수 있다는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다는 자신의 배려를 무시하고 금신상에 절대로 절할 수 없다는 세 친구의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하라고 하였는데요. 이 풀무불은 쇠를 달구거나 녹이기 위해 지피는 불인데 보통은 한 1000도씨나 됩니다. 7배나 뜨겁게 하라는 것은 최대한 온도로 높이라는 것으로 자신의 명령을 거역한 이들에게 엄청난 벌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이었습니다. 왕의 명령대로 군인들은 세 친구를 결박하여 무섭게 타는 풀무불 속으로 던져 넣었어요. 얼마나 불이 뜨거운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붙잡아 불 속에 던진 군인들이 불에 타 죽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납니다. 풀무불에 던져진 사람은 분명히 3명이었는데 그 안에는 4명이 있어요. 도대체 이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한 사람은 바로 앞으로 오실 구원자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느부갓네살 왕과 곁에 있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불 속에 던져진 세 친구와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왕과 신하들은 모두 놀라고 두려웠어요. 그리고 왕은 풀무불 가까이에 가서 그들을 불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밖으로 나오너라. 왕의 말에 세 친구는 불 가운데에서 밖으로 나왔는데 머리카락도 옷도 몸도 상하지 않았고 심지어 불탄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기로 선택한 세 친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야말로 자신보다 높으시며 진정한 왕이심을 인정하고 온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은 자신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절하지 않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모든 백성 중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여서 존귀하게 하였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비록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만을 영원하고 유일하신 왕으로 섬기며 자신들의 믿음을 포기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우상숭배를 거절한 결과 풀무불에 던져졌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나의 영원하신 왕이심을 믿나요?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를 비웃고 무시합니다. 때로는 하나님 믿는다고 안 되는 일이 잘 되냐? 그렇게 교회 다녀봤자 다 소용없어 라고 하며 돈, 지식, 권력, 힘 이런 것을 왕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가며 붙잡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자녀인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일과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선한 계획을 가지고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정한 왕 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다니엘의 세 친구와 같은 믿음의 용기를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믿음을 절대 포기하거나 양보하지 마세요. 다른 친구들이 우리의 믿음을 무시할 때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우리를 어떤 어려움에서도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셔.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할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결코 부끄럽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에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멋진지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오직 하나님만, 절대 하나님만 나의 왕이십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높이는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멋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의지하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양하면서 정성껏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나오지 않는 동안에는 헌금을 잘 모아두었다가 우리가 교회 나올 수 있을 때 예물을 드리면 됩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친구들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다해 드린 예물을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설교를 잘 들었는지 복습 문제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17과 복습 문제입니다. 문제 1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사람은 1번 다니엘, 2번 사드락, 3번 아브라함, 4번 메삭. 문제 2번, 느부갓네살 왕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은 다니엘의 세 친구를 어디에 던졌나요? 1번 가마솥 안, 2번 동굴 속, 3번 바닷속, 4번 풀무불. 문제 3번 OX 퀴즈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서 타 죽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 세 문제의 정답을 예배 마친 후부터 금요일까지 강도사님의 핸드폰으로 문자 또는 카톡을 보내주는 친구에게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학년과 이름을 꼭 적어서 한 번도 보내지 않은 친구들 꼭 좀 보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 핵심 말씀은 다니엘 3장 18절 말씀입니다. 친구들 한 주간 꼭 암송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느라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